하나의 교회, 획일성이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통일성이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다양성 속의 통일성, 본질에는 일치를, 하지만 비본질에는 자유를, 그리고 모든 것에는 사랑을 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비본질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좀 자유함을 줘라. 하지만 본질만큼은, 기독교의 그 본질만큼은 분명하게 지키고 일치를 시켜라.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개신교단 위주로는 WCC, 그리고 로마 카톨릭에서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 이 두 가지가 교회들의 하나됨을 위해서 가장 눈여겨볼 만한 활동들이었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교회의 분열은 그 신학적으로 그리고 그 세계 역사적으로 분열이 됐던 여러 가지 그 히스토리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에게 좀 더 와닿는 예의 교회 분열의 예는 카톨릭과 개신교의 분열이 되겠습니다. 먼저 로마 카톨릭 교회의 책임이 너희들이 있다. 어떤 책임들이냐? 르네상스 시대의 교황들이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직무를 유기하고 그 다음에 무절제한 어떤 그 재정 정책, 또 교황청 자체가 비도덕성을 가졌고 시대에 뒤떨어진 그 교회 제도들, 또 공의회, 개혁 운동들이 실패한 것들, 교회의 심각한 세속화와 타락, 형식적인 신앙, 미신사상, 묵시사상, 게다가 이제 신학적으로는 우리의 그 인간의 업적 문제, 면죄부 등에서 그 펠라기우스적인 오류. 이 펠라기우스는 360년에서 420년까지 어거스틴이 살던 354에 430년 그 동시대 인물인데요. 인간의 의지는 하나님이 창조한 능력으로 죄 없이도 선한 삶을 살기에 충분하다. 물론 그는 하나님의 은총이 모든 선한 행위를 도와준다고 믿었고요. 그리고 자기의 노력에 의해서, 내 노력에 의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이런 견해는 원죄를 근거로 하나님의 도움, 즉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인간은 스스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주장한 어거스틴의 견해와 상충되었고 후에 431년 에베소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철학적으로 들어가면 Neoplatonism, 인간이 그 The matter에서 푸시케 그리고 누스, the one까지 일자로부터 유출되어 있는 그 신성, divinity가 유출되어서 흘러져 있는데 내 안에서 내가 경건과 금욕 생활을 통해서 부단한 노력에 의해서 나의 수양에 의해서 나는 누구와 일자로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일자와 합의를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동양의 그 mysticism, 우리 그 부처가 된다. 내가 성불하면 부처가 된다. 이런 그 합일 사상이 있잖아요. 이걸 이제 그 mysticism으로 봤어요. 그리고 헬라적인 사상이 섞여서 Neoplatonism이 나왔는데 그게 가장 기독교의 사상에 지금 많이 들어와 있죠. 그 뿌리의 모든 색깔의 사상적인 기저는 다 그 플라톤, Neoplatonism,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철학적인 그런 그 사상들을 그냥 systematic way의 방법으로 집대성한 것이 바로 그 토마스 아퀴나스의 Summa Theologica, 1266년부터 1273년까지 이제 미완성으로 끝나는데 그런 것들이 그 우리 현대 조직 신학의 계보에서 그 원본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 대전이잖아요. 근데 그게 토마스 아퀴나스가 정말 기독교의 본질을 논술했냐? 아니라는 거죠. 그냥 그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을 기독교의 systematic way의 방법으로 집대성한 거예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뿌리로 들어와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그 다른 점이 뭐냐면 바로 이 Neoplatonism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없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 없이도 그 유출을 통해서 이 세상의 삼라만상의 존재를 설명을 했는데 그 유출설을 역으로 역으로 돌리는 그 상승 운동이라는 것이 뭐냐면 일자로부터 유출되어서 그 하강한 존재들이 상승해서 계속 이 matter에서 푸시케로 그리고 누스로 the one까지 일자로 다시 되돌아가는 바로 그 신플라톤주의 사상에서는 구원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그냥 인간의 노력이에요. 인간의 노력에 의함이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 없이에요. 이 가장 큰 우리와의 그 기독교 진리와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그 일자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아래로 아래로 하강하여서 일자의 완전성을 그 잃어간 유출되어진 존재들이 상승하고 상승하고 상승해서 일자로 되돌아가서 그 완전성을 회복한다는 이러한 신플라톤주의 유출설이 결국에는 중세 그리스도교 기독교 사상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고 지금의 신학 사상의 곳곳에 이런 그 Neoplatonism의 사상들이 잔류되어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터도 마찬가지로 루터도 교회는 성경에 증언되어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카톨릭 교회의 그 오류들을 지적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루터는 그 교회론적인 문제를 심각하게 제기하면서 그 종교개혁을 일으킨 게 아니라 그는 정말 순수하게 인간이 어떻게 자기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가, 즉 사람은 어떻게 구원받는 것인가 라는 보다 그 기독교 본질적인 문제를 들고 나왔던 것이고, 그의 대답은 로마서에 나오는 칭의론에서 찾아내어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신칭의, 이걸 기준으로 이제 여러 교회론적인 개혁도 더불어서 되어 갔다라는 것이고요. 그의 공헌은 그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현대의 그 카톨릭 역사가들이든 카톨릭 신학자들이든 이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바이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의 교회를 뿌리치고 나가서 기존 교회론, 기존의 그런 것들을 비판하면서 뭔가 올바른 교회를 정립하려고 했던 그 시도 때문에 결국 개신교 내에서도 심각한 분열을 야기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 정도의 대가가 없었다면 우리가 과연 올바른 복음을 찾아내서 지금 이렇게 잘 믿고 있을 수가 있었을까? 올바른 하나님 앞에서의 그 진정한 신약 교회로 돌아가는 이러한 모습을 루터나 그 초기 종교 개혁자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도저히 찾아올 수 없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분열에 대한 책임을 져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카톨릭에서 니네가 떨어져 나간 니네 개신교들 분열에 대한 책임을 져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분열된 진짜 책임이 어디에 있다? 로마 카톨릭 당신들에게 있으니 당신들은 회개하고 변화돼야 됩니다. 개혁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오히려 분열에 대한 책임이 로마 카톨릭에 있음을 개신교 측에서는 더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도 교회론적으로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다른 교회는 이제 이단으로 생각했고요. 분리주의자, 이단 이렇게 얘기를 했고, 카톨릭을 떠났으면 너희들은 이단이야 무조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들을 이제는 다른 교회들을 분리되어 있는 형제들이다라고 이제 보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건 대단하죠. 이 이단을 형제로 보겠다라고 선언을 한 것이고, 이제부터는 카톨릭 교회 바깥에도 카톨릭 교회를, 로마 카톨릭을 떠나 개개 기독교인들이 존재할 뿐이라고 봤는데, 다른 교회들, 즉 카톨릭을 제외한 다른 교회들 가운데서의 그 교회 일치 운동 속에서 교회들이 서로 하나가 되려고 하는 것을 이제는 인정한다. 그리고 카톨릭 교회는 자신을 그리스도의 교회, 그리스도의 몸과 동일시하는 그런 사상에서 이제는 벗어났다. 그래서 제2차 바티칸 공의회는 교회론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발전과 변화를 가져온 중요한 공의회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카톨릭과 개신교와 또 근본적으로 그 교리적으로 다른 부분의 또 하나가 그 칭의예요. 칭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칭의하고 로마 카톨릭이 말하는 칭의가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칭의와 성화를 구분을 하죠. 내가 예수님을 이신 칭의, 믿음으로 우리는 예수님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 시민으로서 거룩한 사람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나요? 성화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칭의와 성화를 완전히 구분해서 말하는 것은 옳지 않지만, 그러나 적어도 논리적으로 우리 개신교에서는 구분을 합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의로워지는, 구원받아지는 그런 단계에는 개신교에서 말하는 칭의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요, 성화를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성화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는 거죠. 물론 데살로니가 전후서죠. 데살로니가 전후서 2장 13절 똑같은 장절이에요. 거기에 보시면 이 우리의 성화까지도, 우리의 그 완성돼가는 그 성화의 모습까지도 하나님의 행위다. 하나님의 업적이다. 하나님이 모두 예비하셔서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은혜다라고 나오는데, 어쨌거나 성화에서는 인간적인 노력, 우리들의 열심, 하나님을 주를 향한 열심이 들어가는 그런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 있는데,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신학적인 그 입장들이 있는데, 카톨릭에서는 칭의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미 칭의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칭의 안에 성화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칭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우리 개신교의 그 칭의와 카톨릭은 달라요. 그 칭의 안에 인간의 노력, 인간의 공로가 이 안에 이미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신학적인 입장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세례 중생설, 세례 중생설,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 카톨릭의 칠성사 안에 니네 들어와야만이 구원받는다. 이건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성경에도 이렇게 나오는 것도 사실 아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우리가 이해를 정확하게 하고 있어야 되고, 교회의 일치, 그리고 통일성, 하나됨. 자, 이거에 대해서 기독교의 그 기본 본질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틀어져 있지 않으면, 뭐 본질적인 부분이 100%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 우리가 인정할 만큼 같이 가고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비본질적인 부분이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다양성 속의 통일성 아까 나왔잖아요. 우리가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은 포용하고 다양성 속의 통일성으로 일치를 끌어가야 되지만, 그 본질적인 부분, 기독교의 그 기본 본질적인 부분에서의 이런 너무나 다른 어떤 신학적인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카톨릭에서 몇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트리엔트 공의회라고 1545년에서 1563년까지 있었던 트리엔트 공의회에서 1551년 그 사이에 있었던 1551년에 화체설을 그 승인을 해요. 이 밀빵과 포도주가 사제가 축성함과 동시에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바뀐다. 그 성분이 변한다. 그 성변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화체설이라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저희가 받아들이기가 좀 힘들죠. 왜냐하면 비교도들, 그 이교도들의 그 제사의 그 문화에 뭐가 나오냐면 음식을 먹어요. 신과의 접촉, 신과의 접선, 신과의 하나됨을 위해서 음식을 통해서 그 신하고 접선을 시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그 음란이 제사의 예배, 그 liturgy로 예식으로 들어와서 그 음란이 곧 예배요, 예배가 곧 음란인 신과의 그 접선, 신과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접선이라고 하겠죠. 신과의 그 접선을 그 꿈꾸거든요. 그 이교도들의 그 제사 문화에 그런 그 흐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체설 이 부분은 신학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부분일 수 있죠. 그래서 우리 그 개신교 측에서는 루터의 공재설, 그 다음에 츠빙글리의 기념설, 그리고 이제 두 가지를 절충한 칼뱅의 영적 임재설, 이런 것들로 해석을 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1차 바티칸 공의회 때 1869년에서부터 1870년까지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가 나오냐면 교황 무류성의 원칙에 의해서 선언된 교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게 성모 승천설이죠. 그 성모 승천설은 1869년에서 1870년 제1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그 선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동정녀 탄생 이 부분은 이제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에서 승인된 바고, 그리고 하나님의 어머니다 테오토코스, 이거는 사실은 그 네스토리안 파들이 그 이단으로 정죄되었던 포인트인데, 이제 이분들은 그것 때문에 정죄된 건 아니에요. 이분들은 그 신성과 인성을 그 분리했죠. 그래서 이제 그 에베소 공의회 431년에 이단으로 정죄됐다가 그 칼케돈에서 완전히 추방당한 이제 그러한 그 네스토리안 주의자들이 그 주장했던 것이 뭐냐면 마리아 이분은 크리스토토코스다. 테오토코스 아니다. 하나님의 어머니 아니다. 라고 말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들은 인성과 신성을 구분해서 이원론적으로 구분을 했기 때문에 이단으로 정죄를 받은 거고, 그것을 431년이죠. 그 네스토리오파가 테오토코스 너희들 아니야. 너희들은 크리스토토코스야. 라고 했던 그 교리를 1500년 뒤죠.
69년이니까요. 1869년에서 1500년 뒤에요. 1438년, 1500년 뒤에 다시 이 교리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테오토코스로 다시 하나님의 어머니로 승격시키고 이것에 모자라서 하나님의 어머니이고 이분은 마리아는 죽은 다음에 승천했다. 그래요. 성모 승천을 그냥 선언한 게 아니라 교황 무류성으로 공포를 하죠. 그럼 우리 그 PPT의 교황 무류성에 대해서 나오잖아요. 이 교황 무류성은 확정적인 행위로 선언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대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교황 무류성이 될 수 있는 그 컨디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로 선언한 것은 이걸 믿어야만이 카톨릭인 거예요. 이런 부분은 일정 부분, 상당 부분 비성경적이죠. 그리고 성모 평생 동정녀, 성모 마리아는 평생 동정녀로 살았다. 이것은 이제 제2차 콘스탄티노폴리스 공의회 533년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선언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잉태함과 동시에 마리아의 원죄도 감면받았다. 이것도 1854년에 나오는 그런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비성경적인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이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알고는 있어야겠다. 그리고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때는 다른 종교와의 공존을 천명했지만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맞는 말 같지만 신학적으로 정말 우리가 깊게 들어가면 이 부분은 상당히 그 Neoplatonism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사상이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 없이도 구원에 이룰 수 있다. 이게 바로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이고 신플라토니즘의 그 사상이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의 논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본질적인 면에서의 일치의 불일치성으로 논란의 소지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신학적인 입장들이 있다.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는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다양성 속에서의 통일성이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그 다양성이라는 범위를 어디까지 우리의 그 기독교 본질적인 부분에 어디까지를 양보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재고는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고, 이 두 번째 교회 표지인 카톨릭성에 대한 부분을 제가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머지 그 거룩성과 사도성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PPT 내용 한번 쭉 시간 되실 때 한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교회의 그 네 가지 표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C파트 그리스도교 전체의 통합을 위한 봉사 부분도 PPT 내용 시간 되실 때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그 초기 교부들이 그 헬라스의 철학, 특히 그 플라톤의 철학을 사용해서 기독교의 교리를 설명할 때 말씀이 육체가 된다, 뭐 이렇게 굉장히 신플라톤주의적인 그 전통에서는 이해를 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그 성육신 교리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러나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에서 성부와 성자는 동일 본질이다. 아리우스와 대항한 그 아타나시우스의 승리로서 그 이 교리를 지켜냈잖아요. 이 성육신 교리를 지켜냈었고, 그리고 451년에 그 예수에게는 신성밖에 없었다라는 그 단성론, 네스토리안파죠. 그 단성론을 배격하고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참 사람이시다라는 그 칼케돈 신조를 작성하면서 삼위일체의 승리를 이뤄냈었죠. 이 신학이 이것처럼 신학이 철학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라고 했을 때 그 철학의 체계 자체가 갖고 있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어요. 그 어두운 그림자 때문에 이렇게 기독교의 진리가 훼손되게 되었을 때, 그래서 정말 성육신 교리가 회파되고 삼위일체가 무너지게 되었을 때도 주님께서는 가만히 있지 않으셨다. 그때마다 그 시대에 신학자들을 주시고 이런 아리우스 같은 이단자들도 나오지만 또 이에 대항해서 그 기독교의 진리를 지켜낼 수 있는 아타나시우스 같은 이런 은총의 신학자들도 주시고 그 시대의 계시로서 그 신학을 잘 풀어주셔서 그 철학의 부작용을, 그 철학적 부작용을 반드시 극복해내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계시는 그 철학의 어두운 그림자를 강하게 뚫고 올라와서 그 진리의 빛을 그 시대를 향하여 현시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한스킹의 그 교회 492쪽에 거룩성, 교회의 그 네 가지 표지 중에서 거룩성을 그 설명하는 파트였는데요. 이 한 줄의 그 문장이 오늘의 그 내용을 대변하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모든것을 염려하고 계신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가 아무리 희망이 없어도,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무너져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만두지 않으신다. 주님께서는 가만히 있지 않으시고 은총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모든것을 염려하고 계신다. 그래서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그렇게 12가지의 교회의 찬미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돼 있어요. 저는 이제 그 부분을 되게 조금 감동 있게 보았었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은 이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 거룩하고 구별된 교회로 머물러 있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염려하고 계신다. 교회는 존재할것이며 거룩한 교회도 존재할 것이다. 교회는 세계 한가운데서 자신에게 주어진 선별과 구분, 그 영예를 결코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교회는 항상 거룩한 교회로 남아있을 것이다. 우리는 신앙 속에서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다. 제가 발음이 맞게 발음을 하나 모르겠어요. 라틴어 같아요. 거룩한 교회를 믿습니다. Credo Sanctam Ecclesiam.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